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창문들마저도 닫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며 있었지. 삶의 작은 문턱조차 쉽사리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무슨 말이 하고파서였을까. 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
안녕하세요. 작은행복 정민우입니다. 이번에 전해드릴 노래는 바로 윤도현의 너를보내고 라는 노래인데요. 제가 요즘에 이타카로 가는 길을 이렇게 몰아서 다시 보기를 하면서 이 윤도현님의 어떤 그 음악적인 매력에 푹 빠져 있다 보니까 어떻게 윤도현님의 너를보내고 강좌를 하게 됐는데요. 굉장히 오래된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그 윤도현님의 담백한 보컬이 굉장히 인상 깊은 그런 노래입니다. 통기타와 함께 어떻게 연주가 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윤도현의 너를 보내고는 슬로우 고고 리듬의 발라드 곡입니다. 이 노래 역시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가 더해지는 노래인데요. 앞에 인트로 부분하고 중간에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거는 B 플랫 코드가 나오세요. B 플랫 코드는 어떻게 뭐 다른 약식으로나 대체할 만한 건 없고 저희 B 플랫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1플랫에서 5번 줄이랑 A 코드 옆으로 한 칸 간 2, 3, 4번 줄을 누르고 1번 줄 안 치고 그냥 이렇게 연주를 하거나 아니면은 A 코드에서 이런 식으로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편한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한번 각자 barre 코드 연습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인트로 부분 먼저 설명드리면 인트로 부분 역시 다른 노래들과 마찬가지로 멜로디와 코드를 한번 병행해서 한번 같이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F 코드를 풀어서 쳐준 다음에 라, 시, G 코드에 C 눌러주고 솔, 파, C 코드에 미기 때문에 미 끝나게 풀어주고 F랑 베이스 F랑 도, 그리고 G랑 레 한 다음에 C, 베이스 C에 미 같이 한 다음에 B 플랫에 파, 이런 식으로. 자, 한번 여기까지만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F 코드 풀어주고 라, 시 이렇게. 그 다음에 D 마이너 풀어준 다음에 풀어줌과 동시에 파, 미, 레, 도, 파, 미, 레, 도, 파, 미, 도, 라 풀어주고 미, 도, 라 16비트로 파, 미, 도, 라, 파라, 파라는 8분음표로. 그 다음에 G 코드랑 솔 눌러주고 sus4 G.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. 처음에 F 코드 풀어서 연주해 주시고요. 자, 인트로 한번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F 코드 풀어서 쳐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. 인트로 부분이 쉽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처음 쳤는데 계속해서 인트로 부분은 방법이 없어요. 뭐 계속 연습하고 외우고 연습하고 외우고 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제 패턴만 정확히 보신 다음에 이 패턴을 반복해서 연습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노래가 시작할 때 이 노래는 굉장히 저음의 담백한 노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노래는 1번 줄을 최대한 가급적이면 안 치고 A 파트를 쳤거든요. 예를 들면은 구름 낀 하늘은 G 코드 얘만 누르고 왠지 네가 살고 있는 F 코드는 그냥 F 메이저 7으로 잡고 T1, 2, 1로 4, 3, 2, 3으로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G sus4 여기까지. 아직 1번 줄 한 번도 안 쳤죠. 다시 창문들마저도 닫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며 있었지.
있었지에서는 이렇게 여기서 이제 1번 줄 쳐서 마무리. 그 다음에 주법 바꿔서 삶의 작은 문턱조차 쉽사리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B플랫 무슨 말이 하고파서였을까 G. 여기서부터 스트로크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자, B파트 넘어갈 때 삶의 작은 문턱, 여기서부터는 역시 두 줄을 한꺼번에 튕겨주는 주법으로 삶의 작은 문턱조차 계속 쳐주시면 되세요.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B플랫만 빠르게 하고파서였을까 스트로크. 먼 산 언저리 있었어 포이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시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중간에 코드가 3개 나오는 부분, C 코드 두 박자, E sus 4 E, 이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노래는 인트로, 첫 번째 인트로가 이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은 B 플랫, barré 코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, 이게 중요하고, 스트로크에서는 뭐 E sus 4 E 같은 경우는 분명히 한 번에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조금만 반복하시면 얼마든지 칠 수 있으니까요. barré 코드하고 인트로 부분만 철저하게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창문들마저도 닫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며 있었지. 삶의 작은 문턱조차 쉽사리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무슨 말이 하고파서였을까.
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.